자, 팔각도 신도림점이고 신도림동 644, 신도림 2차 동화아파트 205 가동 상가 1층 116호입니다. 제가 배가 무지하게 고프거든요. 죄송한데 좀 빨리 좀 튀어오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빨리 갈게요.
네, 튀어오세요.
네.
네. 저희 일단 그 테라 하나랑 세로 하나 주시고요.
네. 세로 하나랑 세로 하나랑.
그 다음에 요거 숯불 닭갈비 2개랑 닭목살 고추장으로 하나 이렇게 주세요. 그래서 숯불 닭갈비가 시그니처고 숯불 닭갈비를 기본적으로 시켜야 되는 게 필수 옵션.
네.
그래서 이게 1인분에 11,900원이니까 사실 금액대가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이 야자 나무로 만든 숯 자체.
자, 혹시 죄송한데 여기다가 하나 얼음 좀 500잔에도 주시면 좋고.
500잔에다 갖다
네.
일단 저희가 쌈채소가 따로 준비가 되지 않아서 네, 제가 지금 구워드리는 김이랑 깻잎이랑 백김치랑 해서 싸서 드시면 되고요. 저희 무생채가 저희가 직접 무치는 거거든요. 굉장히 신선해요. 그러니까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약간 매콤합니다.
네. 사실은 그 식사를 챙기기 어려울 때도 있잖아요.
그쵸.
그죠?
네.
나이를 좀 먹어보니까 배부르게 먹는 것보다는 좀 맛있게 먹는 게 좋더라고요. 네. 건강을 챙기면서도 스스로 만족할 만한 그런 저만의 좀 음식 버킷리스트들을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요. 자연스럽게. 예. 조코피의 밥상머리 1화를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팔각도고 제가 여기는 즐겨 오는 곳입니다. 팔각도에서 어떤 걸 드셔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반찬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이쪽에 보이시는 게 매콤 소스고요. 그 옆에 보이시는 게 마늘 소스고요. 깻잎이랑 백김치랑 김이랑 이렇게 다 한 번씩 싸서 드셔보시면 맛있고요. 보시는 게 줄기상추장아찌라고 하는데 식감이 굉장히 아삭해요. 옆에 보이시는 건 표고버섯 와사비라는 건데 톡 쏘는 맛이 굉장히 일품이거든요. Red pepper mayo 소스라는 건데 굉장히 독특해요. 치킨 브랜드에서 나오는 그런 소스 같은 맛이거든요. 근데 닭갈비랑 굉장히 잘 어울리니까 한번 찍어 드셔보시고요.
어, 네.
저희 닭갈비는 겉바속촉이 굉장히, 그러니까 속이 촉촉하고 육즙이 굉장히 팡팡 터지는 게 되게 메리트가 있거든요.
음,
굉장히 그쪽으로 유명합니다.
네.
그래서
선동열 투수 아시나요?
네.
네, 그분이 이제 그런 얘기 했었거든요. 좋은 투수가 되려면 팔 각도를 좁혀라.
아, <laughs>
네.
이라고 한 건데.
네, 알겠습니다.
아. 아니, 연기가 별로 안 나요, 여기는.
네, 야자루카 숯의 또 메리트기도 하고.
그러니까 신기해.
네.
저는 닭 자체를 좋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양념도 있지만 닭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어서 치킨은 치킨 옷이 있잖아.
아, 오. 그쵸.
그 튀김도 맛있긴 한데 속이 더불어 가잖아요.
아, 맞아요.
이건 그런 게 없어. 제가 가져가고 싶은 좀 시그니처가 있거든요. 왜냐면 저는 이제 또 애주가기 때문에 조코피의 밥상머리를 할 때는 제가 또 술을 한 잔 먹어야 되는데 얼음을 좀 받아서 제가 요새 좀 즐겨 먹는 소주인데 보이시죠? 네, 거의 딱 맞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맛있는 안주와 제가 한 병을 딱 먹는 걸 제 컨셉으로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팔각인데 이렇게 돌아가요.
어?
예, 이렇게 돌아가요. 이 김은 조미가 안 된 김이라서 닭이랑 되게 잘 맞아요.
아.
소금이 뿌려져 있는 것보다. 맛있다. 제가 무생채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여기 무생채는 맵싹해요. 한번 드셔보실래요? 매운 거 좋아하시나요?
네.
맛있죠?
매콤하다.
그죠? 아, 맛있다.
아, 매워. 아.
매운 거 잘 못 드세요. 맵찔이시구나.
아니, 잘 먹는데 의외로 맵네요.
이게 좀, 근데 이 맛에 먹는 거지, 사실. 맛있다. 바짝 익혀서 드세요?
네, 약간 그런.
좀 약간 노인 스타일이시구나.
맞아요.
아, 정말 아버지 생각나네. <laughs> 아, 제가 날 좀 먹어보니까 저는 이제 여기다 찍어서 먹겠습니다. 아, 라방 째고 싶다. 이거 드셔보셨어요?
시큼하시죠?
진짜 풍미를 더해줘요. 근데 고기 먹을 때 저랑 친하신 분들은 야, 너는 왜 쌈을 안 먹냐? 저는 쌈을 안 먹거든요.
왜요?
왜냐면 제 개인적인 지론은 쌈은 고기 맛을 저해한다.
전국에 쌈 싸먹는 사람들한테 쌈 싸먹는 소리 하시는 거 아니에요?
쌈 싸먹는 소리라고요?
<laughs> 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laughs> 아, 당황스러운데? 쌈 싸먹는, 이거는 군대 이후로 처음 들어본 것 같은데. 예를 들어 저는 고추랑 마늘을 좋아하는데 고추랑 마늘은 약간 풍미를 더하고 쌈은 저해한다는 생각이에요.
네. 네.
근데 이제 요런 그 팔각도에서 나오는 소스들이 저를 풍미를 더하더라고요. 무생채도 그렇고. 한 번도 안 와보셨어요?
네, 안 와봤어요.
아, 진짜로?
네. 그냥 줄 서 있는 것만 맨날 봤어요.
여기가, 아, 그러니까 그 존재는 당연히 아셨고, 저도 최근 들어서 제가 못 간 게 이제 일이 많아지니까 여기 오려면 5시 전에 와야 되는데 5시 전에 내가 일을 끝내지를 못하니까.
이렇게. 네. 그쵸.
맛있다. 설명을 좀 드리면 개인적으로 이제 안창살 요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안창살이요?
네, 요게 진짜 꼬들꼬들해요.
오, 오, 오.
와, 불맛 장난 아니겠다.
맛있다.
맛있죠? 겉바속촉. 그게 또 닭집의 장점이기도 하고.
아,
아, 저는 그러니까 술은 좋아하는데 혼술은 잘 안 해요. 아, 잘이 아니라 혼술을 안 해요, 아예.
아, 아, 왜요?
사람들이 먹는 게 좋지. 제가 이제 속도를 좀 조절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아,
저는 이제 이거를 제일 많이 시켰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양념을 소금에 잘 찍어 먹진 않지만 먹어보겠습니다. 괜찮으세요? 맛있죠?
꼬들꼬들하네요.
제가 마늘을 워낙 좋아해서 마늘에다가 백김치에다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백김치가 좀 크죠? 그러면 고기를 더 올리면 돼요. 네. 모자라면 더 시키면 되잖아. 아, 진짜 뻥 안 치고
맛있죠? 한 병 더 시킬까요, 소주?
예. 집에 갈 것 같아요. 아, 한 병 더 시켜도 돼요. 근데 미쳤다. 와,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네.
배가 확 부르지 않아서 괜찮지 않아요? 이 집에 내가 봤을 때 그 장사 원리야. 이분도 얼마나 많은 그 시행착오와 노력이 있었겠어요.
네.
예.
Sometimes I get so mad, there's no controlling me. My thoughts get so bad, I'm like, I might grab a bat, I don't know.
라면은 꼬들면 좋아하세요?
My wrath, my blood boils.
네. <laughs>
<laughs>
몸무게 생각하시지 마세요. 지금도 괜찮으세요.
지금 어차피 LA 갔다 와서 너무 쪄가지고 더 가져갔어요, 면.
아, 아, 네.
게 한 마리가 들어가는 게. 그래서 이게 시그니처예요. 자, 한잔 하시죠. 우리 뭐 조코피의 밥상머리.
네. 네. 초코피의 밥상머리!
알죠?
아, 얼큰한데요?
그죠? 근데 안성탕면 같아. 술을 안 드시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이게 어쩔 수 없이 고기를 먹으면 느끼한 맛이 있어가지고.
네.
와, 알죠? 요즘 물가에 비해서 저는 모든 메뉴가 다 합리적이라고 생각해요. 여기는. 와,
골스 경기 때 궁금해하더라고요.
차에서 자다 늦었어요.
진짜요?
네. 재현이 아침에 축구 보내고 일산에서 출근 시간 걸려가지고 차에서 자다가 알람을 못 들은 거예요. 차에서. 네, 그래서
아.
중계 앞뒤가 바뀌어가지고.
어쨌든 못 들은 건 뭐 내 잘못이고.
아.
네, 그래가지고
이게 쌓였나 보다. 미국 갔다 오고 막 스케줄 빠듯하고 빠듯하고.
그러던 것 같아요. 네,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놀랬겠다.
미친 새끼 아니야 이러면서. 캐스터랑 이제 방송국에 미안한 거죠. 심려를 끼쳐드린 방송국한테 미안한 거죠, 이거는. 방송국은 위원님 무슨 일이세요? 무슨 일인 줄 알았어요. 근데 내가 뭐 무슨 뭐 변명하겠어요.
그치요. 말하는 게 더 힘드니까.
에.
모든 커뮤니티에서 위원님 언급을 하더라고요.
DC 여러분 사랑합니다. DC가 왜 DC입니까? 워싱턴 DC라서 그런 거 아닙니까? 항상 함께 호흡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워싱턴 DC 파이팅입니다. 저한테 그 댓글 다신 분 있잖아요. 예, 감이 떨어진다. 그 다음에 뭐 태만하다. 죽여버릴 거야. 네. 자, 조코피의 밥상머리.
밥상머리! 원샷.
술 많은데. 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